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운세 달리겠습니다. 먼저 쥐띠의 운세 보겠습니다. 아, 쥐띠의, 아, 쥐띠의 운세들이 요새 굉장히 조금, 어, 조금 힘, 스트레스나 힘든 카드가 계속 나오네요. 어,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마운틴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장애물 늦어지는 거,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 장애물, 방해자, 사업에서도 어, 지연되는 게 나왔네요. 연애운에서도 이제 같이 가기가 오늘은 좀 힘들지 않을까. 누가 방해자가 생겨서 어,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마운틴 사인이 나와서 이 큰 산은 정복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어, 좀 지연되거나 방해자가 있고 지체, 지체되고 시간이 걸리는 걸로 나왔어요. 오늘의 운세에서 조금, 어, 좀 빨리빨리 안 되더라도 편안한 마음으로 어, 천천히 가시는 걸로 봐드릴게요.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피시, 어, 물고기가 나왔죠. 가족끼리 뒀던 물고기는 재물이어서 풍요로워지고 직장 사회 생활에서도 인센티브, 보너스, 생각지도 않는 뭐 이제 있고 사업에서는 더할 나위 없겠죠. 연애운에서도 풍요로워지니까 데이트가 좋겠죠. 어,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피시, 어, 물고기 사인이 나와서 물고기는 여기서는 재물이니까 어, 그 재물의 그득함과 어, 편안함과 풍요로움이 가득하신 날로 어, 봐드리겠습니다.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는 어, 십자가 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책임지고 기도해야 될 일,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 어떤 내가 어, 그 관여하고 신경 써서 체크해야 될 일이 있을 것 같고, 사업에서도 꼼꼼하게 잘 챙겨야겠죠. 뭐 고객의 클레임 같은 거 있지 않게끔. 연애운에서는 책임감 있고 어떤 신경 써야 될 연애 상황이 올 것 같아요. 어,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십자가 카드가 나와서 어, 기도해보고 묵상하시고 어, 편안하게 마음을 어, 평온하게 한번 내려보시는 날로 봐드릴게요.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선 가든 카, 사인이 나와서 가족끼리도 어떤 야외 소풍이라든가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뭐 외식, 회식, 회식이랑 어, 사업에서도 이제 가든이니까 직원들하고 뭐 커피 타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타임 이렇게 하면 어떨까. 연애운에서는 야외에 바람 쐬러 가는 걸로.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정원 사인이 나와서 정원은 이제 너무 갇혀 있다면 밖에 야외에 바람도 쐬시고 마스크랑 이런 거 잘 체크하시고 어, 거리두기 하시면서 어, 외출도 하시고 바람도 쐬고 오면 어떨까 이렇게 보입니다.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용띠 오늘의 운세는 어, 스타 별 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별처럼 빛날 수 있고, 어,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스타처럼 영적인, 어, 사업도 정말 스타처럼 반짝, 지, 어, 직장 생활에서도 내가 스타 될 수도 있고, 연애운에서도 영롱한 영적인 데이트를 하지 않을까요? 어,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스타 별 카드가 나와서 밤하늘의 별 얼마나 시골에서는 영롱할까요? 오늘 별처럼 빛나는 날이시길 바라보겠습니다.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뱀띠 오늘의 운세는 구름 카드가 나왔죠. 가족, 가족끼리도 어떤 흐렸다 개었다 하지 않을까. 어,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 구름이 이제 몰려왔다가 또 바람이 이제 구름을 밀어버리면 쾌청하겠죠. 그래서 어, 구름처럼 마음이 어두웠다가 또 쾌청했다가 사, 직, 어, 저기 그 회사 생활, 뭐 직장에 그런 일도 있을 수 있고, 어, 사업도 뭐 매출이 막 많이 올랐다가 또 떨어지고 하면, 어, 구름이 걷혔다 개었다 이러지 않을까. 연애운에서도 이제 마음이 이제 흐리겠지만 그래도 또 다 흐린 것만 아니고 쾌청한 거랑 섞여 있어요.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클라우드 구름 사인이 나왔지만, 어, 바람이 오면 뭐 구름, 구름은 이제 날려보내니까 좀 뭐랄까 구름처럼 우울할지라도 나중에는 이제 화사해지겠죠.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오, 말띠 오늘의 운세에선 닷 카드가 나왔죠. 닷 정박. 가족끼리도 오늘 안정, 안전, 평화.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도, 어, 평온하고 안전되고, 어, 그, 흐뭇할까? 이제 편안하면 만사 오케이잖아요. 어, 사업도 이제, 어, 좀 편안한 거죠. 자리 잡은 거죠. 오늘의 운세에서는. 연애운에서도 이제 서로 믿고 의지하는 거죠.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다시 나와서 안정감과 편안감과, 어, 편안하고, 어, 평온한 하루시길 바라보겠습니다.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레디 사인 나왔죠. 가족끼리도 여자를, 어, 위해주는 날로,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도 여자가 나왔으니까 여자를, 어, 여자의 말을 듣고 여자를 높여주고, 사업에서도 요즘은 다 여자를 상대로 하는 사업해야 돈을 벌잖아요. 여자를 브이아이피 손님으로, 연애운에서도 여자의 그 리드를 따르라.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레이디 여자 사인이 나와서, 어, 가족, 어, 가족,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 연애운에서도 퍼스트 레이디로 여자를 오늘은, 어, 다 따르고 뭐 위해주고 추켜 세워주고 응원해주는 날로 봐드릴게요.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는 하우스가 나왔죠. 집. 어, 오늘 원숭이띠 분들은 우리 어, 막 여행을 많이 갔다 와도 내 집이 제일 편하잖아요. 편안한 하루 집, 집처럼 어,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도 어, 재택근무도 하지만 이제 회사에서 근무하더라도 오늘은 편안하고 사업도 어떻게 잘 잔잔하게 잘 그, 그, 그 융통이 되는 거죠. 집처럼 편안한 카드가 나와서 연애운에서도 뭐 집에서 데이트할 수도 있고 집처럼 편안한 사람하고 데이트할 수도 있고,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하우스 사인이 나와서 하우스의 편안함과 행복감을 느껴보시는 날로 보내보십시오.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닭띠 오늘의 운세는 어, 트리 나무 사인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나무가 이제 자리 잡고 이제 어, 흔들리지 않은 뿌리 깊은 나무, 이제 건강도 살피면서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도 어, 나무가 이제 뿌리를 내렸잖아요. 이제 건강도 살피면서 어, 사업도 어, 건강해야 더 사업이 더 번창하겠죠. 연애운에서도 건강을 살피시면서 연애를 해보시는 걸로, 어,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나무 사인이 나와서 나무에 어, 나무를 잘 가꾸고 뿌리 내리면서 건강도 살피는 날로 봐드릴게요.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플라워, 꽃사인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화사한 날이 아닐까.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꽃다발처럼 웃음 가득한 날, 사업도 어, 웃음 만발한 사업, 연애운에서도 어, 꽃처럼 화사한 데이트를 하지 않을까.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꽃다발 사인이 나와서 꽃다발처럼 화사하고 정말 꽃길만 걸으면 좋겠지만 우리 인생이 그렇진 않잖아요. 오늘만이라도 꽃길만 건, 걷는 하루시길 바라보겠습니다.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선 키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아, 내가 열쇠를 가진 거죠. 어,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내가 열쇠를 가져서 내가 그 열쇠를 안 열면 아무도 그게 완성이 안 되는 거죠. 어, 사업에서도 내가 열쇠를 가졌기 때문에 내가 어떤 금액을 제시한다거나 내 손에 달린 거네요. 연애운에서도 열쇠를 내가지고 내가 어떻게 좌지우지하기에 달렸겠네요. 어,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열쇠 키사인이 나와서 오늘은 주인공으로 정말 빛나보시길 바랍니다. 자, 행복 구독자님 오늘 운세에도 달렸습니다. 항상 아프지 마시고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